주말이라 그런지 완전 만석으로 꽉꽉 채워서 왔고요. 그래서 입국 심사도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도 짐은 따로 안 맡겨서 지금 바로 나왔고요. 날씨는 약간 흐리네요. 날씨가 약간 흐리긴 한데 그래도 지금 비는 안 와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전철 타고 요나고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확실히 소도시라 전철 배차 간격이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40분 뒤에 이제 기차가 올 텐데 그거 타고 요나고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날 이제 요나고에서 묵을 숙소는 저기 앞에 보이는 호텔 하베스트인 요나고라는 호텔입니다. 요나고역에서 걸어서 한 5분도 안 걸리는 위치에 있어서 그리고 또 가격도 되게 저렴해서 저기로 예약해봤습니다. 그럼 일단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체크인 했고요. 방은 제일 높은 층인 8층으로 배정받았습니다. 네, 방금 방 들어왔고요. 딱 예상했던 크기의 싱글룸 열었습니다. 어디 밖에는 이렇게 기차역 view가 있네요. 제가 이 호텔을 1박에 한 4만원 조금 안 되게 예약을 했거든요. 사실 오늘이 연말에다가 주말이어가지고 숙박비로 꽤 돈이 나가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요나고역 바로 옆에 있는 호텔인데도 1박에 너무 저렴해가지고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 지금이 4시 한 40분 정도 됐거든요. 한 30분 정도만 짐 좀 정리하고 쉬다가 빠르게 저녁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시가 조금 넘었고요. 아무래도 제가 여행 온 기간이 연말에다가 이제 주말 껴서 온 거라 아무래도 식당을 예약을 안 해두면은 아예 못 들어가게 하거나 아니면 웨이팅이 엄청 심할 것 같아서 아예 한국에서 미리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그냥 저녁으로 먹을 식당은 프랜차이즈거든요. 그때 저 히로시마 여행 갔을 때 한번 들려봤던 식당인데 거기가 이제 우설 파는 걸로도 유명하고 또 레몬사와 무한리필 할 수 있는 식당으로도 좀 유명한 곳입니다. 그때 맛있게 먹었었던 기억이 있어서 여기 요나고에도 마침 지점이 있길래 거기로 이제 예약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고 나왔고요. 여기 오늘 식당 예약하길 잘한 게 지금 제가 1시간 반 정도 식당에서 먹었는데 제가 그래도 한 5시 15분? 그쯤 들어가가지고 꽤 일찍 들어간 편이었거든요. 근데 한 먹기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 이미 완전 식당이 꽉 찼고 지금 나오면서도 그 아저씨 두 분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만석이라고 못 들어가시더라고요. 사실 저기가 막 엄청난 맛집도 아니고 사실 그냥 프랜차이즈 고깃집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는 걸 보니까 확실히 지금 연말은 연말이다. <laughs> 제가 이럴 줄 알고 2차로 갈 이자카야도 미리 예약을 해놨죠. 근데 그거는 한 1시간 정도 뒤로 예약을 해놔가지고 그 사이에 그냥 여기 동네 산책 좀 하다가 이자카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이자카야 가기 전까지 뭘 할까 좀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 요나고가 소도시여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빠친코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빠친코에서 간단하게 한 10,000원 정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한 3, 40분만 짧게 하다 가려고 그랬는데 이게 계속 당첨이 걸려가지고 끝내지를 <laughs> 못하고 계속 하다가 지금 그 예약 시간 딱 5분 전에 그 당첨이 끝이 나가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이거 원래 바로 그 카드 돈 교환해야 되는데 지금 돈 교환할 시간도 없어서 일단은 이자카야 먼저 갔다가 먹고 <laughs> 다시 여기 돌아와가지고 돈 교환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도 한 3만 원은 번 것 같은데 지금 번 돈으로 2차 이자카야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딱 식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잘 먹고 나왔고요. 근데 저기 2차로 간 이자카야가 그냥 일반 프랜차이즈 술집이거든요. 근데도 저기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약 안 했으면 아예 못 들어갈 뻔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예약해가지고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술도 엄청 저렴하고 안주들도 저렴해가지고 막 엄청 맛있진 않은데 그냥 뭐 <laughs> 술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다시 그 빠친코 돌아가서 빠친코에서 아까 벌었던 돈 환급받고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방금 여기 빠친코 돌아와서 3,000엔 받았고요. 이 정도면은 뭐 2차 이자카야 값은 여기서 벌었다. 그래서 기분 좋고요. 사실 그 1차 고깃집부터 2차로 갔던 이자카야 집까지 평소보다 엄청 많이 먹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막 엄청 배가 부르다는 느낌은 없어가지고 숙소 그냥 들어가면 또 아쉬우니까 가기 전에 편의점 잠깐 들려서 방에서 먹을 간식거리 한두 개 사서 야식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숙소 돌아왔고요. 요거는 조금 전에 편의점에서 사온 사케랑 얘는 마이스보에서 사온 초콜릿빵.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빠친코에서 그 잔돈 개념으로 증정해주는 과자 같은 게 있거든요. 그 과자인 것 같은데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야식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맛있게 먹고 내일 아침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이제 이틀차 아침이고요. 오늘은 요나고를 떠나서 돗토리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근데 돗토리로 바로 가는 건 아니고요. 그 요나고랑 돗토리 사이에 구라요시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거기는 저번 요나고 여행 때 안 가봤던 장소인데 생각보다 거기도 볼거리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돗토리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구경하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요나고역 가서 기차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방금 여기 역 앞에 안내소에 짐 맡겼고요. 저기 안내소 직원분이 한국분이시더라고요. 되게 신기하네. 이런 데서 한국인을 만나고. 그러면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지금 아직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배가 좀 고프거든요. 그래서 좀 이른 점심 먹으러 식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 라멘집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소고기를 육수로 쓰는 라멘집이라고 합니다.
아우, 잘 먹었다. 지금 다 먹고 나오니까 11시 한 20분 정도 됐는데 안에는 벌써 거의 만석이거든요. 되게 이 동네에서 인기 많은 라멘집인가 봐요. 일단은 라멘은 소 사골로 우려낸 국물 라멘인데 되게 진한 설렁탕 국물에 먹는 느낌? 생각보다 미니 차슈동이 엄청 맛있더라고요. 밥 위에 차슈도 엄청 많이 올라가고 밥도 약간 소스에 절여져서 나오는데 그 소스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차슈동이랑 사골 라멘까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구라요시에서의 첫 번째 관광지 배 기념관을 가보려고 합니다. 배 기념관이라는 곳이 일본 전국 그리고 해외까지 나는 다양한 품종의 배들을 전시해두는 박물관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걸어가기는 조금 거리가 되는 걸로 알아서 버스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크다. 원래 여기서 배를 시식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시식 코너를 운영을 안 한다고 하네요. 아쉽구만. 이게 한국 배다, 한국 배. 여기 이렇게 한쪽 구역에 한국에 관련된 제품들이 모여 있습니다. <laughs> 여기 갈아 만든 배도 있다.
国生産量の約半分。まさに鳥取の特産物となっているのでございます。
手を動かせないな。
ほんにごちゃごちゃやかましいがいな。
何言っとんなったいな。
だけどな、昔この辺は桑畑ばっかりだったな。
あっただってな。
여기 책자에 소개되어 있는 거는 정교한 로봇의 연기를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데 로봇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좀 애매하네. 여기 무슨 야외 배 정원 같은 것도 있나 봐요. 한번 가볼까?
이게 실제 배인가? 왜 이렇게 가짜 같지? 이거 진짜야? 와, 근데 일본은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거 외투는 코인락카에 넣어두고 후드티만 입고 다니는데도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 한국은 얼마 전에 완전 한파 와가지고 진짜 추웠었는데 엄청 비교되네. 그러면은 이제 배 정원까지 둘러봤고 진짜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시식도 못했는데 그냥 이렇게 가면 좀 아쉬우니까 배 아이스크림이라도 먹고 가보겠습니다. こんにちは。スモールサイズ一つ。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다. 네, 방금 기념품 샵에서 배 젤리 하나 샀고요. 그럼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되게 잘 구경하고 갑니다. 여기 배 기념관 인터넷 후기들을 보면은 생각보다 별게 없어서 와, 30분이면 다 본다 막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막 큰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이것저것 둘러볼 게 많아서 지금 거의 1시간 넘게 여기서 구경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어가면은 시라카베 도조군이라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가 약간 교토 느낌 나는 옛스러운 거리라고 합니다. 거기 가면은 이제 카페랑 공방 같은 곳들도 많고 또 양조장도 있어서 약간 지역술 구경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날씨도 좋고 하니까 슬슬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